아, 오늘 학교 첫날인데. 오늘 예쁘게 입고 가야지. 헛, 이 옷으로 갈아입어야 되겠군. 이래야 인기가 많겠지? 이제 바로 마녀가 어디 갔지? 내가 만들고 있네. 어쨌든 자동이니까 빨리 학교 가야지. 자전거가 어디 있더라? 난 이건 아빠 차고 자전거 타고 룰루랄라 룰루랄라. 여기 캥거루가 있네. 빨리 학교로 가야 되겠다. 룰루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라. 여기서는 자전거를 내려야 된다고 배웠어. 아니다. 자전거를 타야 되겠어. 너무 느리다. 엽수대 엽수대 엽수. 여러분, 아, 내가 이거를 또 유튜브에 중독됐네. 유튜브 영상 찍느라 늦었다. 아니네. 선생님이 있다. 가봐야지.
들어오렴.
안녕하세요.
안녕. 인사는 바르게 하는 게 낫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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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앉으면 돼요? 친구 없는 것뿐이 자기소개는 안 해도 되겠죠? 해야 돼요, 자기소개?
그럼
아, 네. 안녕하세요. 나는 인천에서 온 우도현이라 해. 아, 우돌이라고 해. 우돌이 아라고 불러줘. 선생님, 근데 왜 말 안 해요?
그냥
사기소개는 뭐예요?
어디?
아닌가, 자기, 아, 여기서 이렇게 볼 때는 사기소개예요.
자기소개인데?
봐봐.
그래, 내 자기소개. 나 우선 수학 시간이란다. 수학 시간 종이 주게. 종이 꺼내렴.
꺼냈어요.
이제 수학 시작!
필기 필기. 아유, 앉아야지. 다 있어요.
여기요. 왜 말로 안 하세요?
좋네.
저 이제
이제 펫방에 가서 누워서 자렴.
갑자기 집 가면 안 돼요?
네.
그럼 외로우니까 펫 좀 꺼낼게요. 내 귀여운 바로 꿈이요. 앉으렴. 아, 자렴. 아, 죄송해요.
응? Yes or yes. Yes or yes.
선생님이 이상해. 아, 조용히 해요. 잠을 못 자게 했잖아요.
빨리 자, 빨리 자, 빨리 자.
아, 안 되겠네, 이거. 아, 내 비장의 무기다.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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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죽기 싫으면 그만해라.
구미호야. 튀자!
야, 너 죽었어. 선생님 머슬 까이는 거 몰라?
그럼 저희 구미호는 능력이 있어요.
응.
날아다닐 수 있죠?
야, 어디 갔니? 모르고 내가 사람을 쳤네.
<laughs> 선생님 나빴네. 여기 숨어 있어야 되겠어. 나 아니야. 여기 숨어 있으면 또 들킬 거야. 여기 숨어 있어야 되겠어. 내가 또 여기 숨어 있으면 들킬 거야.
도연아, 뭐하니?
간다! 하늘로 가자, 킹미호! 근데 너 꼬리가 7개였네?
너 뭐니? 선생님을 왜 떨궈? 그런 거 예의 없어. 뿅. 아이크, 아니야. 아이크 유도를 잘해서 다행이다.
안 되겠어요.
야, 너!
여기는 위험한 학교야.
으악.
나는 다른 학교로 갈 거야.
으악. 계속 사람이 떨어지는 것 같지 않니?
킹미호! 그아! 아!
하늘에서 사람이 떨어지는 것 같지 않니?
아! 도망가!
나와! 나와라요!
안 돼!
나 선생님은 갔대.
만들어졌다. 아, 딴 학교로 가야 되겠다. 아, 일단은 씻고 봐야 되겠네, 공부.
근데 지금은 가짜로 밤이었대.
밤이네.
킹미호야, 다시 섰니? 나 학교 딴 데로 가는 거 봐봐야 되겠다. 컴퓨터. 백학교 가봐야 되겠어, 그 학교로. 학교가 여기 근처라는데.
아직 안 열었어.
아, 오늘 상담하는 날인데? 바로 가야 되겠어. 이 차를, 아빠 차를 타고 싶지만 안 돼, 하필이면. 하지만 아빠가 하나 타도 된다는 게 있었지. 바나나 자동차. 삐삐, 아! 바나나 자동차는 자동으로 된다는 그 바나나 자동차. 타고 가고 싶은 데를 찍으면은 자동으로 가준다는 바나나 자동차. 간다! 여기가 백학교인가? 주차를 어디다 해야 되지? 요따 해놔야 되겠구만. 아, 교장실로 가야 되나 보네. 빨리 가야 되겠다. 교장실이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
아, 인사부터 해야지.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너가 새로 온다는 오늘 도연이구나. 우선 교실로 가자.
네. 네.
우선 우리 교실은 아무도 없어. 지금 얘들이 다 방과후하고 갔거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오늘 학교가 안 가는 날이잖아요.
아, 맞다.
그래가지고 저는 오늘 상담하러 온 거예요.
아, 그래?
그러니까 교무실에서 상담해야죠.
교실에서 상담하자. 우선 도연아 말할 게 있는데, 우선 키보드 그만 장난치고.
네. 네. 네.
자, 우선 너는 이쪽에 시험을 오늘 봐야 돼.
네.
도연아, 키심은 그만해야지.
네.
우선 이쪽은 오늘 시험을 통과해서 너가 이 학교를 다녀야 되거든.
네.
그래서 오늘 먼저 시험을 볼 게 있어.
네.
우선 시험을 보러 가자.
네. 여기 사과가 있네.
선생님 따라오렴.
네. 선생님이 무섭네.
아, 서연이 왔구나. 서연아, 자리에 앉아야지. 자, 오늘은 시험이야. 자, 잠깐만. 서연이한테 말 좀 걸고.
저리 갔구나.
<laughs> 선생님만.
우선 빨리 받아쓰기 해야 돼. 해야 돼. 우선 무슨 종이 있으면 그걸 꺼내서 아무 종이나 그래서 그쪽에다 받아쓰기 하고 선생님한테 줘. 선생님이 이름 불러주는 것만 써봐.
네.
받아
받아!
쓰기를 잘한다.
쓰기를 잘한다.
도연이는 죽고 싶다.
도연이는 죽고 싶다. 뭐라고요?
너희 평균. 도연이는 죽고 싶다가 아닙니다. 우선 선생님,
이제 갈게요. 상담 다 했으니까. 아, 이거 네, 여기 낼게요. 안 내지는데? 요?
선생님한테 내려.
아, 그러면 종이가 하나밖에 없어서 여기에다가
야, 퓨마한테 왜 던져?
이제 그거 가지세요.
알았어. 퓨마 공중에 떠 있는디? 퓨마 없어졌다.
아, 맞다. 바나나 차 타고 가야지. 헛 피야! 헛 피하기! 자연스러웠어.
다음날 아침.
아, 룰루랄라. 오늘은 오늘 학교 가는 날이구나.
아, 도연이가 언제 오지? 도연이 방금 소리가 들렸었는데.
아, 한 바퀴만 돌아야 되겠다.
도연이 빨리 와야 될 텐데. 오늘 선생님한테 죽을 텐데.
아, 글라이더가 있었는데 글라이더를 친구한테 뺑 뜯겼어.
아이, 그 도연이가 왜 이렇게 안 오지? 도연아! 도연아!
학교에서 누가 소리를 지르네. 들어가야 되겠다. 왜 많이 화나셨어요? 도망가!
도연아, 뭐라고?
선생님이 사람 잡는다!
죽다고? 맞짱 까자고?
선생님이 사람 죽인다!
맞짱 까자고?
도망가!
다음날 아침.
이 학교도 안 되겠어! 딴 학교를 가야 해! 왜 죄다 학교가 이상한 거야? 안 되는데 이러다. Yes. 안 되겠어. 나는 수련을 해야 돼. 선생님보다 세져야 된다고. 다음 편에 계속.